자, 문제를 한번 보자. 제시문 가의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의 입장에서 이사의 주장을 반박하시오. 사백에서 오백 자야. 나는 물어볼게. 너 이 문제 받았을 때 순서를 뭐 어떻게 쓰면 좋을 것 같으니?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의 입장을 먼저 쓰는 게 좋겠니? 이사의 주장을 먼저 쓰는 게 좋겠니? 이게 이렇게 쓰기 편한 건데요. 그러면 내가 먼저 그 질문에 대답하기 전에 내가 이렇게 물어볼게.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의 입장과 이사의 주장은 동일한 제시문이 나오니 서로 다른 제시문이 나오니? 그렇지. 가에 다 나오는 거야. 그지? 가에 보면은, 가에 보면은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의 입장도 소개가 됐을 것이고 이사의 주장은 말할 것 없이 나왔을 거다. 그런 얘기지. 그지? 자, 그런데 문제는요. 이사의 주장을 비판하라는 거거든. 근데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 입장에서 이사의 주장을 비판하라. 이런 문제 아니니, 그지? 아, 그렇다면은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의 생각과 이사의 생각은 서로 상반되겠지, 그치? 그 상반되는 내용을 네가 밝히면, 다시 말해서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 입장이 왜 타당한지, 이게 왜 필요한지 이걸 쓰면은 반박이 되는 거야, 그치? 자, 그렇다면 너는 어떻게 해야 될까? 이사의 주장은 어떤 것인지를 파악을 해야 되겠지, 그지? 이사의 주장은 분명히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의 입장을 아, 그러니까 공격한다든지 비판하는 입장을 가지고 있을 거야. 그러면 그 이사의 주장이 선비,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의 어떤 점을 비판하는지를 네가 파악을 하게 되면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 입장이 어떤 분이 타당한지가 증명이 될 수 있겠지, 그치? 그렇게 생각하면 제시문이 읽는 게 재밌을 수가 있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논술을 할 때 있잖니. 그러니까 이 문제를 잘 보고 제시문을 어떻게 읽을 것인가에 대해서 생각을 하게 된다면 훨씬 더 어, 수월하게 제시문을 읽을 수 있다라는 거지. 자, 그러면 어, 선생님은요, 이 문제에서 내가 원래 처음에 했던 질문을 다시 되돌아가서 내가 이 얘기를 다시 해볼게. 너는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 입장을 먼저 쓸래? 아니면 이사의 주장을 먼저 쓸래? 그렇습니다. 이 문제는요, 선, 이사의 주장을 먼저 쓰는 것이 훨씬 더 수월하게 논리를 전개할 수 있다는 거지요. 이 단락 구성을 추천합니다. 일 단락은요, 일 단락은 뭐라느냐. 이사의 주장을, 이사의 주장을 소개하세요. 이사는 이러이러한 주장을 한다라고 소개를 하세요. 그 다음에 이 단락에 들어가서는요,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 입장이죠. 예, 그러니까 이 유학을 공부하는 선비 입장에서 이걸 반박하세요. 예, 이거를 반박합니다. 예.
이렇게 할게요. 오백 자 기준으로 놓고 봤을 때 선생님 생각에는요, 반반 정도 쓰면 될 것 같은데, 이백에서 이백오십 자, 그 다음에 얘는 또 이백에서 이백오십 자, 요렇게, 요렇게, 어, 하면은 될 것 같아요. 이 정도 해가지고, 그러면 너는 한번 찾아보자. 제시문 가를 읽고, 이사는 어떤 주장을 했는지, 그 다음에, 어, 선비는, 선비는 어떤, 어, 주장을 했는지, 요렇게, 요렇게 한번 찾아보고 다시 만나도록 하자. 오케이.